안녕하세요. ITN 3D 컨텐츠 활용 사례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스캐닝 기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D 스캐너라는 장비는 초당 대략 50만 포인트에서 많으면 200만 포인트 이상을 측량점을 취득하는 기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측량이라 함은 토탈 스테이션, 즉 광파기를 활용해서 한 점에서 다른 한 점의 거리를 측량하는 걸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 정확한 측량은 가능하지만 한정된 시간 내에 많은 측량점을 확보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경계 측량이나 이런 쪽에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3D 스캐너 같은 경우에는 1초에 50만에서 200만 가까운 측량점을 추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측량점 자체가 군집으로 모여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그 군집으로 모여서 표현되는 거를 포인트 클라우드라고 부르고요. 이 군집이 많아지게 되면 측량점 자체가 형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보통 이제 3D 스캐너 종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광대역 스캐너입니다. 어느 한 지점에 고정해 놓고 그 고정된 지점의 스테이션에서 360도로 측량하는 그런 걸 광대역 스캐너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들고 다니면서 스캐닝하는 거를 handheld 스캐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드론에 이제 장착해서 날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많이 쓰는 건 요 두 가지 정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트림블에서 제공하는 광대역 스캐너입니다. 스캐너 자체 장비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대부분 이렇게 삼각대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일단 수평을 맞춰야 되고요. 지금 스펙을 보시면 120에서 300m 이상 이렇게 측량점을 취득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스캐너의 종류에 따라서 다릅니다. 짧으면 20m짜리도 있고요. 길면 거의 1km 가까이 측량점을 취득할 수 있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대 위에 스캐너를 세우고요. 수평을 잡아준 다음에 그 해당 위치에서 360도로 스캐닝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정 부분 각도 한 120도 정도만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장비 특성에 따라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스캐닝을 해주게 되면 수많은 측량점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장비에서 지금 가운데 부분에 회전을 하고 있는 곳이 레이저를 발사하는 곳입니다. 레이저를 발사해서 피사체에 닿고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을 해서 좌표를 인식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취득된 포인트 클라우드를 정합 소프트웨어에서 보고 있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측량점이 많게 되면 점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점의 군집이 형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inspection, 그러니까 뭐 변형도 측정이라든지 아니면 건물의 뭐 외관의 형태를 보존한다든지 그런 로우 데이터로서의 가치가 좀 높은 그런 형태로 많이 작업을 진행을 하게 돼요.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 이제 리모델링도 많고요. 그 다음에 뭐 보존 사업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도시재생 부분도 많이 있죠. 기존에 도면화돼 있는 건물들도 있겠지만 오래된 곳들은 도면화가 안 된 곳들이 더 많은 그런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 데서 이제 도시재생을 진행할 경우에 정확한 원시 도면이 있어야 거기에 대한 뭐 리모델링이나 개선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그 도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3D 스캐너를 이용해서 측량점을 무수히 뽑은 다음에 그쪽에서 형상을 만들거나 도면을 만들거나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장비는 지오슬램이라고 하는 장비인데요. Handable 스캐너입니다. 아까 보셨던 광대역 스캐너는 한 지점에 세워놓고 그쪽을 360도나 뭐 일정 각도로 측량점을 취득하기 때문에 넓은 범위나 아니면 먼 쪽에 있는 측량점까지는 취득할 수 있으나 음영지역, 그러니까 스캐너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 세웠을 때 예를 들어 벽체가 있고 그 뒤에 물체가 있으면 당연히 레이저가 닿지 않겠죠. 그런 부분들을 음영지역이라고 하는데, 음영지역이 많은 이런 수목이 있는 공간이나 아니면 실내 인테리어 쪽에서는 광대역 스캐너를 사용할 경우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handable 스캐너를 이용해서 실제 스캐너를 들고 다니면서 취득을 하기 때문에 음영지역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빠른 시간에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또 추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저렇게 걸어 다니면서 측량하는 점들이 포인트 클라우드로 보여지고 있어요. 수목이나 이런 부분들도 쉽게 포인트 클라우드를 취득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동굴 같은 경우에도 광대역 스캐너로는 지면이 불안정해서 제대로 세워놓고 찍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 데서도 handable 스캐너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3D 스캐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이거 말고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다양한 종류의 장비들이 있지만 가장 많이 쓰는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